지금 와서 생각하면 차라리 강남에 대출을 받아서 아파트를 사는 게.
어, 제가 이제 공간 기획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았는데요.
네.
여기 와서 깜짝 놀랐어요. 와, 아, 이렇게 예쁘게 할 수 있겠구나.
네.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한 수 배우러 왔습니다.
아, 네.
여기 말고도 다른 곳들도 많이 하셨다 들었거든요.
네.
어디 어디 있나요?
저희가 제일 먼저 했었던 거는 이제 오버더디시라는 브랜드고요. 직장인들의 제일 큰 고민이 오늘 점심 도대체 뭐 먹지? 그런 거를 해결하기 위한 맛집 편집샵, 한 거의 이제 칠 년, 육 년, 칠 년 전인데 사실 셀렉 다이닝을 저희가 처음 런칭하면서 만든 컨셉이었습니다.
예. 음, 어,
그래서 이제 그 다음으로 저희 파워플랜트라는 공간이었어요.
음,
왜 맥주집에는 항상 안주가 천편일률적이고 맛이 없을까?
그쵸. 그쵸.
<laughs> 아, 네.
감자 튀김. <laughs> 음.
맛있는 그 음식과 좋은 수제 맥주가 한 공간 안에 다 모여 있으면 어떨까라는 질문으로부터 만든 게 이제 저희 파워플랜트, 이제 마켓로고스라고 하남 스타필드에 있는 브랜드고, 많이들 아시는 게 이제 성수연방.
오. 아, 예.
아, 도시라는 스케일에서 공간이나 장소를 기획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으로 만든 게 이제 성수연방입니다.
어. 와, 멋있네요.
아, 네.
아, 대표님도 지금 이렇게 공간을 기획하게 된 그 원인이 좀 있지 않을까요?
네.
계기? 예.
아, 네. 공간이라고 하는 건 자기의 몸을 보호할 수 있는 쉘터라는 집 같은 공간을 제외하고 건축물이라고 하는 게 굉장히 만들기 어려웠던 시절에는 소위 말하는 최고 권력자 내지는 아니면 교회 같은 신만 가-, 그 공간들을 가질 수 있었었고요.
예. 음. 그쵸. 예.
이제 그러다가 이제 뭔가 기술이 발달하고 공간이 생겨나기 시작하면서 그 공간이라고 하는 게 지극히 이제 기능적인 걸로부터 사실은, 어, 만들어지게 됩니다.
예.
그래서 사람들이 일하는 거는 이제 오피스 공간이고, 사람들이 사는 곳은 집이고, 사람들이 숙박하는 곳은 호텔이고, 이런 식으로 어떻게 보면 공간이라는 게 지극히 하나의 기능, 그러니까 일 대일 뭔가 이런 관계에 의해서 만들어졌던 게 공간인데, 이제 그게 시간이 흐르고 아까 말씀하신 대로 기능이 중심돼서 공간을 만들게 되면 사실 거기에는 사람이 있질 않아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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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기능적인 중심에서 사람이 중심이 되다 보면 되려 그, 그런 기능적인 것들은 이제 복합화되기 시작을 하는 거죠.
음. 아, 여기 이제 저희 만난 데가 아크앤북이었잖아요.
네.
네. 아, 안녕하세요. 예. 아, 만났어요. 네. 여기를 이제 왔을 때 또 신선하다는 생각을 진짜 많이 들었어요.
네.
서점이라는 게 하향산업이었었잖아요.
아, 네.
그 이야기 좀 해주시죠.
다른 기존 서점과 아크앤북의 가장 큰 차이는, 기존 서점은 책을 찾으러 가는 곳이라고 한다면 아크앤북은 책을 발견하는 곳?
음. 아까 책들이 보니까 보통 서점 가면 이렇게 이렇게 꽂혀 있잖아요.
네. 네.
근데 이렇게 있더라고요. <laughs> 누워 있더라고요.
아, 네.
그것도 하나의 전략인 거예요?
그러니까, 아, 네. 그래서 기존의 서점들이 그러니까 많은 책을 구비해 놓고 그리고 많은 책을 사게 하기 위해서 사실은 그 공간에 대한 구성이라든지 디자인이 다 포커싱 되어 있다라고 한다면, 아크앤북 같은 경우는 많은 책을 팔려고 하는 목적보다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사람이 중심이 돼서 서점에 와서 내가 사고 싶어 하는 것들을 자연스럽게 발견하고 뭔가 느끼게 하는 그런 공간으로 좀 만들고 싶었었고요.
예. 음. 음. 예. 음. 예.
기존의 서점들이 뭔가 꼭 책이 사야 될 목적이 있는 사람들만 찾아가는 곳이었다라고 한다면, 아크앤북은 그런 책을 뭔가 살 필요가 없는 사람도 편안하게 와서 서점에서 그 공간을 즐기고 오히려 내가 예기치 않았던 좋은 책들을 만나게 되는 그런 장으로 저희가 좀 만들고 싶어서 기획한 게 이제 아크앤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음. 음.
네.
어, 이 책 제목이 From Big to Small인데 왜 이 제목이었을까?
네. 네.
그것 좀 이야기해 주시죠.
네. 셀렉 다이닝을 만들고서부터 계속 집중을 했었던 게 그런 더 작은 부티크 브랜드를 찾는 거에 사실은 굉장히 많이 저희가 노력을 기울였었고요.
음. 음. 예.
기존의 그런 뭔가 대기업들과는 틀리게 오티디라는 회사는 정반대의 길을 가는 거야 라는 질문들을 되게 많이 받았었어요.
예.
그랬었을 때 그런 것들을 설명하기 위해서 제가 뭐 자료라든지 강연이라든지 이런 것들에서 많은 이야기들을 얘기를 했었었고, 나중에 그런 데이터들이 뭐 자료들이 축적되다 보니까 그런 것들을 함축해서 표현할 수 있는 게 바로 big to small이라는 뭔가 단어로 설명드릴 수 있겠더라고요.
음. 음. 음.
제가 초등학교 때 우리나라에 그때 그 맥도날드라는 브랜드가, 아, 책에도 그 내용이 있는데, 맥도날드라는 브랜드가 한국에 처음 생겼었어요.
아, 예. 예. 예.
그때 저희 반에서 제일 잘 사는 친구가 생일 파티를 했는데 바로 맥도날드 매장에서 한 거예요.
저희는 롯데리아에서. <laughs> 예, 알겠습니다.
<laughs> 네. 그 당시에 맥도날드라는 게 너무 신선하고 좋았었는데, 지금의 어머니들이 아이한테 생일 파티를 하는데 만약에 맥도날드에서 한다 라고 하면 아마 <laughs> 뭐 이런 엄마가 다 있어라는 지탄을 받을 텐데, 브랜드에 보는 관점이 이제 바뀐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 음. 음. 웃죠? 아.
햄버거 같은 경우도 누구나 먹을 수 있는 햄버거 맥도날드보다는 아, 인스타그램에 에스엔에스에 아, 나만 아는 뭔가 맛집, 어, 너, 거, 너 그런 데도 알아?
예. 예. 그쵸. 수제버거. 예.
아, 그럼 나도 가봐야 되겠어 라고 뭔가 선망할 수 있는 그런 브랜드, 패션 브랜드 같은 경우도 만약에 내가 회사에 출근했는데 나랑 똑같은 옷을 입은 사람이 사무실에 있다, 그럼 사실 되게 부끄러운 일이거든요.
음. 음. 예. 음. 음.
새로운 취향의 변화, 그리고 뭔가 라이프스타일의 변화, 이런 것들로 인해서 사실 브랜드를 보는 관점, 이런 것들이 변화하고 있고, 거대하고 큰 빅 브랜드의 시대에서는 이제는 조금 더 개성 넘치고 다양한 취향을 반영할 수 있는 스몰 브랜드가 결국에는 주목받는 시대로 넘어가고 있고, 그런 것들이 결국에는 어떻게 공간으로 만들어져야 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한 얘기를 담고 있는 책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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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게 해서 이제 스몰 브랜드들이 이제 많아지고 있는데요. 이 스몰 브랜드들이 또 어려워하는 게 뭐냐면 이 생존 전략에 대해서 이게 또 굉장히 어려움을 많이 겪고 있어요.
음.
그래서 좀 이거에 대한 조언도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이제 방법에 대한 얘기인데, 작은 브랜드가 그럼 어떻게 좋은 브랜드가 되고 또 성장할 수 있는 방식에 대한 얘기입니다.
음. 음.
그래서 예전에 좋은 브랜드라고 하면 호불호가 갈리지 않는 브랜드가 좋은 브랜드였어요.
예. 그쵸, 그쵸. 예.
네, 누구나 봐도 그냥 싫지 않은, 어떻게 보면 평균에 준하는, 평균에 수렴하는 브랜드가 좋은 브랜드였는데, 지금에 있어서의 좋은 브랜드는 그 관점은 완전히 정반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음. 음. 음.
누구나 봐도 좋은 브랜드를 만드는 게 아니라 호불호가 굉장히 많이 갈리는 개성적인 취향을 가진 사람들이 열광할 수 있는 브랜드를 먼저 만들고, 그 브랜드의 매니아를 만든 다음에 그 매니아들이 결국에는 뭐 바이럴 마케팅 혹은 전파를 해주면서 그 브랜드를 결국에 같이 성장시켜 주는 거죠.
아. 음. 음.
그 과정에 있어서는 특히 에스엔에스라고 하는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게 작용을 하게 될 것 같아요.
아.
예.
아, 그쵸, 그쵸.
예전과는 틀리게.
야.
다음으로 보면 이제 주목해야 될 게 키워드인데요. 그 슬로건을 잘 만들어서 지금 하고 있는 그 키워드가 바로 로컬이라는 단어입니다.
음.
결국에는 그 지역에 어떤 사람들이 어떠한 생활 방식을 가지고 살고 있는지 사실 그런 거에 사실 집중하는 거고, 그 얘기는 결국에는 사람의 그 사람을 집중하자는 얘기인 거거든요.
음. 음. 예.
좋은 브랜드를 만든다라고 한다면 어떤 사람들, 미래의 나의 팬들, 나의, 나의 브랜드의 매니아가 될 사람들이 과연 어떤 사람들이고 그들이 어떠한 라이프스타일을 갖고 있는지를 명확하게 인지하고 그들이 원하는 것들을 좀 추구하게 된다면 좋은 브랜드를 만들 수 있는 방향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예. 음. 음. 어. 실은 제가 대표님 만나기 전에 어제 이걸 또 샀었어요. 다 팥을 주제로 이렇게 카페 차렸잖아요.
네.
그러니까 제가 정말 신기했던 거예요. 왜냐면 팥이라고 하면 호불호가 심해요. 안 좋아하는 젊은 친구들 많거든요. 어떻게 이 팥을 주제로 카페를 할 생각을 했을까?
아, 한국 사람들이 이 되게 트렌디한데 쏠림 현상이 너무 심해요. 뭐 대왕 카스테라 아니면 네, 그러니까 마라탕 온 사방이 다 막 다 막 창업을 했, 했다가 또 조금 시간 지나면 다 사라지거든요.
예. 요새는 마라탕. 예. <laughs> 맞아요. 예. 다 사라져 있어요. 맞아요.
그 되게 위험한 포인트인 것 같아요.
음.
아, 누가 이런 게 유행이야 하면 그런 것들을 하시면 오히려 더 한국 사람, 한국 시장에서는 더 그 수명이 짧아지는 것 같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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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되려 뭔가 좀 스테디하게 뭔가 이렇게 뭐 남들이 하지 않는 쪽에 뭔가 주목하고 그 생명을 좀 길게 가져갈 수 있어서, 그래서 그런 면에서 우리나라 디저트는 어떨까?
음. 음. 음.
왜냐하면 한참 저희가 이걸 만들 때만 하더라도 똥카롱 해가지고 막, 막 이렇게 이런 마카롱에 열광하고 있어서 그런 거 말고 굉장히 한국적인데, 왜냐면 이거 또 을지로거든요, 지역이.
많이 꼽혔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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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아요. 예.
을지로고 길 건너가 명동이어서 외국인도 많고 을지로에 약간 인접해 있기 때문에 레트로한 느낌도 있어서 뭔가 이 지역이 갖고 있는 그 감성을 가지되 좀 한국적이면서 엣지 있는 그런 무-, 게 무엇일까라고 하다가 사실은 태극당 신경철 전무님이랑 제가 대화하던 중에 거기서 힌트를 좀 받긴 했었었어요.
음.
그래서 태극당에서 되게 아까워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양갱이더라고요.
음.
양갱이라는 디저트라고 하는 것들이 어떻게 보면 되게 좋은 디저트인데 할아버지, 할머니만 먹는 약간 그런 개념, 느낌이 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아, 근데 그런 것들을 좀 되게 젊은 친구들이 좋아할 수 있는 그런 걸로 한번 풀어볼 수 있지 않을까?
예. 음.
정말 젊은 친구들이 좋아할 수 있을 정도로 좀 세련되게 한번 풀어보자.
음.
그래서 뭐 한국을 찾아오는 외국 사람들이 한 번쯤 이렇게 고려해 볼 만한 그런 제품을 만들면 어떨까라는 생각으로 고민을 하게 해서 만들게 됐고, 그래서 이름도 적당이거든요.
음. 예. 음.
붉을 적에 이렇게 설탕 당자에서 적당이고, 아니면 뭔가 을지로의 이런 브랜드가 참 적당하지 않을까라는 그런 좀, 네.
아. 예. 아주 다, 다중적인 의미를 썼네요.
아, 네.
저는 그래서 이런 거예요. 아, 달지 않고 적당하겠다.
아, 그러니까 그런 느낌으로 좀 네이밍, 그러니까 브랜딩도 했고, 그리고 뭔가 이 공간 자체도 외진 곳, 잘 보이진 않지만 어떻게 보면 와서 좀 편안하게 쉬면서 좋은 이런 디저트를 먹을 수 있는 약간 한국의 그런 정원 같은 느낌을 만들어 보고 싶었었거든요.
<laughs> 예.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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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그렇게 공간이라든지 네이밍 한꺼번에 고민을 해서 디저트 패킹까지 만들다 보니까 되게 좋은 결과물이 나오게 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누구나 막 좋아하고 막 유행인 것보다는 개성적인 독특한 취향을 만족시킬 수 있는, 대신에 그게 결국엔 매니아들을 마-, 만들 수 있는 그런 브랜드를 한번 기획해보자 라고 생각을 해서 만든 게 이제 적당인데, 기대했던 거 이상으로 좀 되게 많은 분들이 지금 좋아해주고 계세요.
오. 예. 음. 음. 음.
예.
어, 대표님이 제가 알기로는 제가 또 조사를 또 해왔었습니다.
네.
우리 사업계에서는 정말 하지 않는 거 하나가 있어요. 동업이라는 게 있어요. <laughs> 동업을 하느냐 하지 마라.
어.
동업을 하면 싸우게 된다. 그런 말을 했는데 대표님은 같이 동업을 하고 또 수익을 나누고 너무 궁금했거든요.
승마라고 하는 운동을 배울 때 제일 먼저 어떤 얘기를 하냐면, 말을 타게 되면 언젠가는 분명히 말에서 한번 떨어진다.
예. 음.
근데 그걸 두려워하면 시작을 하면 안 된다라는 얘기를 하거든요.
예.
근데 사업도 똑같은 것 같아요.
음.
창업해서 지금까지 잘 성장한 되게 스타트업의 여러 대표들과 얘기를 들어보면 사실은 뭐 언론, 미디어나 이런 데 공개하지 못했던 정말 어려움들이 다 있거든요.
음.
아, 진짜 오늘 드디어 회사가 끝나나라는 생각을 생각보다 많이 하시게 될 거예요. <laughs> 창업을 하시면.
아, 그,
실패라고 하는 정말 그 끝자락에 한번 직면하게 되는데, 창업을 하고자 하는 후배들이 많이 찾아오면 꼭 하는 얘기가 생각보다 동업을 하는 게 좋다라는 얘기를 많이 해요. 당연히 뭐 잘 되고 나면 뭐 잘 된 걸 누가 어떻게 더 많이 예, 뭐 하느냐, 예, 잘 뭐 싸우는, 근데 그거는 사실 행복한 싸움이기 때문에 그거, 그걸 걱정하지 말고, 저는 분명히 실패를 하게 된다.
예. 그렇죠. 잘 돼도 싸워요. <laughs> 음.
근데 세 명의 사람이 각각 도전을 해서 세 명 중에 한 명만 성공하면 사실은 나머지 둘은 한 번 처음 도전해서 실패하게 되면 재기하기가 되게 어렵거든요.
음. 아, 그렇죠.
근데 그 세 명이 모여서 도전을 하게 되면 저는 세 번의 기회가 있다고 생각해요. 두 번 정도 실패를 해도 그 다음을 도전할 수 있는 기회가 분명히 있거든요. 물론 당연히 창업을 하게 되면 열심히 해야 되지만 열심히만 한다고 해서 사실 성공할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음. 음.
분명히 실패할 그 환경이 닥치기 때문에 그럴 경우는 차라리 모여서 힘을 합치고 두 번을 실패하더라도 결국에는 한 번 성공하면 다시 성장할 수 있거든요.
음. 음.
그래서 생각보다 창업이 어렵다. <laughs> 어렵다.
어렵죠. 어렵죠.
네, 되게 많은 것들을 희생해야 되고, 사실 그게 또 어떻게 보면 되게 외롭고 힘든 길이에요. 뭔가 좋은 동료와 같이 그 길을 걸어가고, 잘 되면 뭐 그 잘 되는 건 그때 가서 행복한 고민이니까 그때 가서 고민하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음. 음. 아. 아, 이게 되게 제가 주식을 하잖아요.
네.
주식에서도 뭐냐면 절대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말라라고 하고 이제 포트폴리오 분산을 시켜요.
음. 네. 아, 네.
그리고 주식도 한 번에 사면 안 되고 이제 분할로 나눠서 사라는 게 뭐냐면 한 번에 몰빵을 해서 잘 돼서 대박이 나면은 뭐 좋겠지만 그게 위험 리스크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이제 헤지를 걸어놓는 거다 이렇게 말했었는데, 아, 이게 또 사업에서도 그렇게 적용이 되는 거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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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저도 예전에 창업을 하기 전에 저는 직장 생활을 거의 한 십 년 정도 했었거든요.
예. 아.
회사의 직원으로서 다니는 것과 창업을 하고 회사를 이끌어간다는 거에서 있어서의 가장 큰 차이와 어려운 점은 결국엔 마지막 선택을 해야 된다는 거에 있어요.
예. 음.
뭐 회사를 이제 창업을 했는데 뭐 성수연방을 만들려고 한다.
예. 그만둔다. 예. 예.
근데 이런 좋은 점이 있고, 이런 위험한 리스크가 있습니다.
음.
그걸 누가 결정하나요? 결국에는 마지막 대표가 결정하고 그게 잘 안 됐을 때 모든 책임은 또 네, 다 지는 거예요.
그쵸. 가지는 거죠. 예.
그래서 이 결정이 맞는, 맞는 건가? 라는 게 밤새 고민했던 적이 많거든요.
아.
근데 제가 회사 다녔을 때 그런 적은 없었었어요. <laughs> 그래서 근데 이게 같이 그런 고민을 해줄 수 있는 사람이 한 명 더 있으면 그게 굉장히 또 심적으로 큰 위안이 되더라고요.
아, 방금 이 얘기하다 보니까 지금 약간 눈시울이 살짝 붉어진 것 같은데.
네. <laughs> 네.
혹시 창업 처음 했을 때 어떤 게 힘들었었는지 좀 이야기 좀 하나만 해주시죠.
네. 사회생활 한 십 년 정도 하고 창업을 한 케이스예요.
음.
좀 나이가 있는 상태에서 창업하다 보니까 실패했었을 때 데미지는 사실 좀 많이 큰 편이었었거든요.
음. 그죠.
뭔가 대단한 걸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사실 창업하진 않았었어요. 그냥 컨설팅 정도만 해주려고 창, 사실 창업을 결심을 했다가 그때 일 호점이 저희 건대 스타시티라고 하는 영화관 바로 위층에 있는 공간인데 그 밑에 영화관은 너무 잘 되는데 영화를 보고 밑에 내려가서 뭔가 먹고 즐기지 이 위에 한 층이 더 있다는 생각을 아예 안 하셨던 거예요.
음. 음. 예. 그쵸. 음. 안 해요, 안 해요. 예.
예, 그러다 보니까 공간이 올라오진 않았었어요.
음.
그래서 너무 아까운 공간이었고 지금은 되게 뭐 누구나 많이 아는 그 셀렉 다이닝 맛집 편집샵이라는 아이디어를 그때 제안을 드렸었었고 맛집 편집샵을 하는 곳이 아무것도 없었거든요.
음. 음. 예.
우리나라 대기업이나 이런 곳들의 문제점이 뭐냐면 남들이 안 하는 새로운 걸 하는 거에 대한 사실 의사결정을 하지를 못해요.
음. 못하죠. 왜냐하면은 사례가 없잖아요.
네. 사례가 없으니까.
예.
그렇게 아이디어가 좀 한번 해보시지 않겠냐고 역으로 겨-, 권유를 하시는 거예요.
음.
그래서 아, 이거 한번 해볼까?
음.
그 당시에 제가 한 십 년 정도 사회생활 하면서 모은 개미처럼 일해서 벌어서 모아놓은 자금을 다 털어넣고 창업을 하게 됐거든요.
예. 다 털어놓은 거죠. 예, 예,
새로운 기획이고 아이디어였기 때문에 그 당시에 엔젤 투자를 받지 못했었어요.
예. 예. 아, 그냥 그럼 내 돈으로 다 한 거예요?
네, 저만 생각하면 차라리 강남에 대출을 받아서 아파트를 사는 게 <laughs> 돈을 다 털어서 맛집 편집샵이라는 걸 해서 오픈을 했는데 일주일 동안 사람이 안 올라오는 거예요.
예. 그쵸.
그때가 한여름이었거든요. 한여름에 햇빛이 내리쬐는 그 홀에 앉아서 땀이 이렇게 흘러내리더라고요. 얼마나 큰 사고를 친 거지라는 생각을 <laughs> 내가 여기서 근데 실패할 수는 없다라는 생각을 해서 그 광고지를 만들어서 막 나눠줬어요, 제가.
음. 음. 예.
그 당시에 사실 쇼핑몰에 그런 거 나눠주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막 보안 요원들이 <laughs> 예, 잡히는 거를 막 도망치면서
잡힌 주식으로 치면 내가 딱 사자마자 다음날 하한가 맞은 거예요.
아, 네.
<laughs> 그래서 이제 어, 잘못했나 보다 이랬는데, 지금 이제 코로나 때문에 이제 재택근무나 이런 거를 또 고민 많이 하시다가 아예 그냥 내가 사업을 차려서 나오자라고 또 고민 되게 많이 하시거든요.
<laughs> 아, 네. 네.
그분들에게 추천하시나요?
창업을 하는 건 결국에 선택의 문제인 것 같아요. 그런 안정적인 삶에서 행복을 느끼는 거에 큰 가치를 느끼는 사람은 사실 그게 더 맞는 것 같고요.
음. 아.
대신에 그렇지 않고 리스크가 있더라도 자기가 선택한 걸 좀 책임지고 선택하는 걸 좋아하는 성향의 사람들 창업을 하는 게 더 맞지 않나?
음. 음. 음.
대신에, 대신에, 대신에 잠을 못 자면서 고민하는 분명히 그 시점들이 엄청나게 많이 오거든요.
예, 대신에. 이게 중요해요, 대신에. 그쵸.
네.
여기 땀 계속 흘리고 이제.
네.
네, 그러니까 이만큼 각오를 하고더라도 나는 이제 해야겠다는 마음이 있으면 과감하게 도전해라.
네. 네.
예, 이제 저도 유튜브 스튜디오 차릴 때 <laughs> 이제 좋은 아이디어 됐고, 저희 구독자들에게 저희 인사 한마디만 해주시죠.
<laughs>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 책도 꼭 한번 사서.
예. <laughs> 다음 시간에 저희 좋은 콘텐츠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다음 시간에 만나요.